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이제 만 2년을 조금 넘긴 30대 초반의 평범한 아내입니다. 오랜 시간 연애를 해오며 서로를 깊이 알아가고 존중하는 과정을 통해 결혼을 결정하게 되었고 그 선택을 지금까지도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 남편은 정말 좋은 사람입니다. 그저 착하기만 한 게 아니라 이른바 개념이 있는 사람이라고 해야 할까요? 말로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배려와 책임감을 보여주는 타입이에요. 결혼 전에도 그랬고 결혼 후에도 한결같은 태도를 보이며 저를 아껴주는 사람이죠. 특히 맞벌이 부부로서 서로의 역할을 공평하게 나누자는데 큰 이견 없이 동의하고 함께 해주는 점이 저는 너무 고맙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밖에서 일하고 왔다는 이유로 집안일을 회피하지 않아요. 오히려 내가 조금이라도 더 도울게라는 말을 습관처럼 하며 청소도 빨래도 자청해서 합니다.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의 몫이라고 생각하고 움직이는 모습에 저는 늘 감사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내 남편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다행이고 든든한 일인지 가끔은 운이 좋았다는 생각마저 들곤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이상적으로 보일 수 있는 저희 부부에게도 사실 적지 않은 고민이 있습니다. 그 갈등의 중심에는 시부모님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남편의 부모님은 지금 자그마한 자영업을 하고 계십니다. 결혼 전부터 남편은 일주일에 2번 정도 정기적으로 부모님의 가게 일을 도와드리고 있었어요. 저는 그저 아들이 부모님의 일을 돕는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당시엔 연애 중이었고 결혼 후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하게 될지 구체적인 그림이 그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의 그런 행동이 이상하거나 과하다고는 느끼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결혼을 하고 본격적으로 함께 살아가면서 점점 마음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둘 다 직장을 다니고 있고 바쁜 일상을 보내며 서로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맞벌이 부부입니다. 그렇게 바쁜 와중에도 가장 소중한 시간이 바로 주말이에요. 우리 부부가 나란히 얼굴을 마주하고 함께 밥을 먹고 소소한 대화를 나누고 때로는 멀리 여행을 다녀올 수도 있는 유일한 휴식의 시간이죠. 그런데 그 소중한 주말이 시부모님 일로 인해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남편은 평일 중 하루는 퇴근 후에도 부모님의 가게로 향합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지쳐 돌아오는 저녁 시간에 잠깐 쉬기도 벅찰 텐데 그는 집에 들르지도 않고 곧장 시부모님의 가게로 향해 마감까지 도와드리고 돌아옵니다. 게다가 주말에도 토요일 오후부터 밤늦게까지 가게에서 일을 돕고 와요. 그렇게 집에 돌아오면 밤 11시를 훌쩍 넘기기 일쑤입니다. 저는 집에서 혼자 저녁을 먹고 기다리다 잠드는 일이 잦아졌고요. 문제는 그 여파가 일요일까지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남편은 토요일에 너무 무리를 하다 보니 일요일 하루 종일 피곤해 지쳐 잠만 자는 경우가 많습니다. 낮잠은 기본이고 일어나서도 멍하니 소파에 앉아 쉬기 바쁘죠. 결국 저희 부부가 함께 온전히 시간을 보내는 주말은 토막토막 잘려나가고 저는 늘 어딘가 아쉬운 마음을 품게 됩니다. 애도 아직 없는 신혼부부인데 이런 식으로 주말마다 따로따로 보내야 하는 게 맞는 걸까? 그런 고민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결혼이 맞나?
싶은 순간도 있었고요. 결혼 전에는 이토록 반복적이고 고정된 헌신이 어떤 식으로 일상에 영향을 미칠지 몰랐습니다. 그냥 남편이 효자라 생각하고 넘겼지만 결혼이라는 건 단지 두 사람이 아니라 가족과 가족이 이어지는 일이기도 하다 보니 그 연결고리에서 오는 피로감이 은근히 커져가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남편을 이해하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분명 좋은 마음에서 출발한 일이죠. 하지만 가끔은 이제는 내 가족이 더 우선되어야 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곤 합니다. 저도 남편도 누구 하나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선의가 언제나 올바른 결과를 가져다주는 것은 아니라는 걸 조금씩 배우고 있는 중이죠. 요즘은 우리 관계의 균형을 어떻게 다시 맞출 수 있을지 남편과 진지하게 대화를 나눠야 할 시점이 아닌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 저희 부부의 일상은 계속해서 조각나기만 할 것 같아서요. 결혼하고 맞이한 두 번의 크리스마스, 솔직히 말하면 제 인생에서 가장 외로운 크리스마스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모두가 설레고 행복해하며 서로에게 시간을 선물하는 그 시기에 제 남편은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12월 마지막 날 밤에도 어김없이 시부모님의 가게에 가 있었습니다. 이유는 늘 같았습니다. 부모님이 힘드셔서. 저는 그 말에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부모님이라는 단어 앞에 제가 어떤 말을 더 보탤 수 있겠어요. 사랑하는 사람이 그렇게 말하면 그냥 참아야죠. 이해하려고 애써야죠. 하지만 마음이 아프지 않은 건 아니었습니다. 혼자 집에 남겨져 전구 불빛만 바라보던 크리스마스 이브, 창밖에 들리는 거리의 캐럴 소리조차 제겐 조롱처럼 들렸습니다. 나도 누군가의 아내이고 함께 손잡고 길을 걷고 싶은 사람인데 나는 지금 왜 혼자일까 하는 생각에 참다 못해 눈물이 났던 밤도 있었습니다. 정말 이러려고 결혼한 건가 하는 생각이 목까지 차올랐지만 그동안 저는 이 모든 걸 말없이 견뎌왔습니다. 단 한 번도 남편에게 그게 서운하다고 외롭다고 말한 적 없었습니다. 왜냐고요? 남편이 너무 착하거든요. 그리고 그 착함을 저는 알고 있었고 아끼고 있었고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정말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사람이고 그런 성격 때문에 부모님 일도 도와드려야 하는 일이 아니라 당연히 해야 할 일처럼 여깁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사랑했고 그 사랑 때문에 꾹꾹 참아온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어차피 시부모님도 연세가 있으시고 가게를 곧 접겠다고 하셨으니 이제 조금만 더 참으면 되겠지라고요. 그게 제게 유일한 위로였고 희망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조금만 더라는 말이 지나고 보니 2년이나 이어졌더라고요. 그 시간 동안 저는 인내했고 희생했고 스스로를 설득해가며 참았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저는 시부모님이 그 가게를 왜 그토록 쉽게 정리하지 못하는지를 어렴풋이 깨닫게 되었고 그 사실에 정말 불쾌하고 허탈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속이 뒤틀리는 느낌이었어요. 사실 시부모님은 경제적으로 그다지 힘든 분들이 아니세요. 제가 아는 한 은퇴 후에도 생활에 어려움이 없을 정도로 자산도 있으시고 당장 가게 문을 닫더라도 충분히 여유롭게 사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왜 그토록 아프시다는 몸을 이끌고 여전히 그 고된 가게 일을 놓지 않으시는지 처음엔 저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그걸 눈치채는데 저 스스로도 참 오래 걸렸어요. 단순히 눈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믿고 싶지 않았던 건지 저는 이 진실을 알아채기까지 무려 1년 반이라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 진실이란 바로 시누이네 가족 때문이라는 거예요. 시누이 부부는 아이가 둘 있는 가정이고 형님은 전업주부입니다. 외벌이로 생활하는 데에도 생활 수준은 남 부럽지 않아요. 외식, 아이 교육, 쇼핑, 명절 선물 럭셔리하고 여유롭게 사시더라고요. 그런데 그 돈이 다 어디서 나올까요? 저는 어느 순간부터 형님네 생활 패턴과 시부모님의 경제 흐름이 묘하게 맞물려 있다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말은 하지 않으셔도 주변을 조금만 보면 알 수 있죠. 시부모님은 형님네가 돈이 모자라면 그 부족한 부분을 조용히 채워주고 계셨습니다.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요. 게다가 최근에는 정말 믿기 어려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시부모님께서 형님네 집을 사주신다고 하시더군요. 처음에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지금처럼 열심히 일하는 남편은 매달 월세를 아껴가며 저축하고 있는데 형님네는 큰 집을 부모님 도움으로 마련한다고요? 이게 과연 공평한 일인가요? 그리고 그 도움을 가능케 하는 건 결국 남편의 희생 아니었을까요? 남편이 주말마다 땀 흘려 도운 그 가게에서 나온 돈이 형님네 생활을 유지하고 집까지 장만하게 만든 거라면 그게 어떻게 평등한 가족의 모습일 수 있겠어요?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시부모님은 단순히 가게를 정리 못한다가 아니었던 거예요. 가게를 통해 계속해서 시누이네의 재정적인 빈틈을 메우기 위해 자신의 몸이 아픈 것도 무시하고 가게를 유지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 모든 희생과 헌신을 우리 부부가 감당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불합리하게 느껴졌습니다. 형님은 편하게 아이 키우며 좋은 집에서 살고 우리는 여행 한번 못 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걸까요? 저희 부부는 결혼 당시부터 경제적으로도 생활 방식에서도 조금 다른 기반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남편보다 연봉이 높고 결혼 전에 미리 준비해둔 자산도 있었습니다. 덕분에 신혼집은 대출이 조금은 있었지만 제가 제 이름으로 구입한 집이었어요. 남편은 그 점에 대해 특별히 열등감을 드러낸 적은 없었지만 그 역시 알았을 겁니다. 이 집의 계약서에 자신의 이름이 없다는 사실을. 저는 그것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온 결과일 뿐이라고 생각했죠. 저는 어릴 때부터 부모님께 철저히 교육받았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한다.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계획하고 결정하고 움직이며 살아왔습니다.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길을 만들었고 원하지 않는 환경이면 빠져나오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노력했고 그 결과 좋은 직장에 들어가 또래보다 빠르게 인정받고 상사와 후배 모두에게 신뢰받는 자리에 올랐습니다. 운이 조금 따르기도 했지만 그 운조차 준비된 사람에게만 찾아온다고 믿었기에 저는 제 노력에 대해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버는 만큼 쓰고 쓸 만큼 책임지는 삶을 살려고 합니다. 사치하지 않되 나 자신을 괴롭히지 않는 정도로요. 감사하며 겸손하게 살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문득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남편이 그렇게 땀 흘려 도운 시간들, 그게 결국 누굴 위한 거였지? 남편은 주말마다, 명절마다, 크리스마스마다 늘 부모님 가게에 가서 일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부모님이 힘드시니까라는 말만 반복했지만 이제와 생각해보니 그 시간이 결국 시누이네 가족의 소비 패턴을 지탱해주기 위한 노동이었다는 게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 사실을 깨닫자 참았던 분노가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정말 부모님이 생계를 위해 가게를 계속 운영하셔야만 한다면 저는 마다하지 않았을 겁니다. 오히려 저도 함께 가서 도왔겠죠. 진심으로요. 그게 가족이라는 생각을 저는 믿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시부모님의 가게는 자신들의 생계를 위한 것이라기보다 형님네의 과소비를 뒷받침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공정하고 정의로운 구조인가요? 더욱 화가 나는 건 이 일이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른다는 점이었습니다. 1년, 2년? 아니, 앞으로 5년, 10년이 지나도 시부모님이 시누이네 집을 다 떠맡고 있다면 남편은 끝없이 주말마다 가게로 향할 겁니다. 우리 가정의 시간은 늘 뒤로 밀리게 될 테고요. 그래서 결국 저는 남편에게 처음으로 싫다고 말했습니다. 정중히 그러나 단호하게 이제는 그 일을 그만했으면 좋겠다고, 더는 주말마다 우리 시간을 잃고 싶지 않다고 말했어요. 그런데 남편의 반응은 너무도 실망스러웠습니다. 나는 그냥 부모님을 돕는 거야. 그걸 왜 자꾸 돈과 연관지어? 라는 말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2년 넘게 참아온 것에 대해 고마워한다거나 최소한 진지하게 대화하려는 태도조차 없었습니다. 오히려 제가 매정하다는 듯 화를 냈습니다. 누나네는 애가 둘이야. 도와주는 게 당연한 거지. 내가 너무 이기적이야. 그 순간 정말 말문이 막혔습니다. 저는 내내 참아왔고 내 삶의 시간들을 우리를 위해 아끼고 싶다고 말한 건데 돌아오는 대답은 이기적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저는 그저 우리의 주말이, 우리의 시간이 형님네 가정의 소비 뒷바라지로만 쓰이는 현실이 부당하다고 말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저는 이기적인 사람으로 몰렸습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혼자 곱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남편은 여전히 저보다 연봉이 적고 학자금 대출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저는 현실적으로 생활비의 대부분을 부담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저는 한 가정의 실질적인 가장입니다. 저는 언제나 계산을 하고 계획을 세우며 살아왔습니다. 그런 제게 아기라는 결정은 너무도 큰 이슈입니다. 아이를 낳는다는 건 단지 생명을 맞이하는 게 아니라 경제적, 정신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단계를 책임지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불균형한 상황에서 어떻게 감히 무작정 아이를 갖자는 말을 꺼낼 수 있겠어요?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곤 합니다. 요즘 일이 너무 바빠서 아이는 조금 더 있다가 갖기로 했어요. 그렇게 둘러대죠. 말 못하죠. 사실은 내가 거의 혼자 벌고 남편은 부모님 가게에 시간 다 쓰고 있어서 도저히 아이 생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라고는 못하잖아요. 그런데 시부모님은요, 은근히 압박을 하십니다. 아기는 언제 생기냐? 너희는 아직도 신혼이냐? 우리도 손주 좀 보고 살아야지. 대놓고 말하지는 않지만 그 말 하나하나에 은근한 원망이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묻지 않아요. 혹시 그동안 우리 아들이 며느리한테 어떤 짐을 지우고 있었는지, 혹시 우리 손주가 없는 게 단지 둘의 의지가 아니라 현실적인 문제 때문은 아닌지에 대해서는요. 누구도 묻지 않더군요. 그날 밤 정말 더는 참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난 2년을 돌아보니 내가 해온 것들, 내가 참아온 시간들이 너무 허무하고 모욕스럽게 느껴졌어요. 남편과 마주 앉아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처음에는 차분하게 시작했죠. 당신, 내가 벌어오는 돈으로 생활비 다 감당하고 있는 거 알지? 그뿐만 아니라 당신은 주말마다 부모님 가게에서 일하고 우리 둘만의 신혼이란 건 사실상 없었어. 그런 삶이 과연 맞는 걸까? 라고요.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또 예상대로였습니다. 한숨을 푹 쉬더니 왜 그렇게 자꾸 돈 얘기만 해? 돈으로 세상 다 산다고 생각하지 마. 라고 말하더군요. 그 말에 순간 가슴이 턱 막히는 기분이었습니다. 분명히 이건 돈 이야기가 아니라 삶의 균형과 부부로서의 존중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는 여전히 본질을 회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쌓였던 감정을 터뜨리고 말았습니다. 좋아. 내가 버는 돈으로 생활비 다 부담하고 있고 당신은 당신 부모님 가게에서 일한단 말이야. 그럼 그 결과가 뭐야? 결국 당신은 당신 누나네 가족이 신나게 쓰고 누리고 살 수 있게 만드는데 일조하고 있는 거잖아. 그러면 나는 뭐야? 당신 누나 좋으라고 결혼한 거야? 제 목소리는 떨렸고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하고도 착한 남편이고 효자고 좋은 동생이면 난 더 이상 말 안 해. 하지만 지금 당신이 하고 있는 건 누가 봐도 독립 못한 모질이 남편일 뿐이야. 날이 선 말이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정말 그렇게밖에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 마음은 이미 한계점을 넘고 있었으니까요. 제 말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얼굴에는 화가 난 듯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정작 반박할 말은 찾지 못하고 그저 침묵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우리 부부 사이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 생겼습니다. 남편은 저를 예전처럼 따뜻하게 대하지 않았고 저 역시 마음이 닫혀 예전처럼 웃으며 다정하게 말을 걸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말은 섞었지만 대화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 공휴일이었습니다. 시댁에서 가족 식사가 있었고 저희 부부도 어쩔 수 없이 참석했습니다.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지만 저는 내심 긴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식사 도중 시아버지께서 한마디 툭 던지시더군요. 언제까지 아이 갖는 걸 미룰 셈이냐. 이제 좀 낳을 때 되지 않았냐. 그 순간 저의 식은 웃음이 잠시 멈췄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습관처럼 네, 그래야죠 하며 넘겼겠지만 이젠 아니었습니다. 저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했어요. 아직 여유가 되지 않아 좀 더 있다가 아이를 가져야 할 것 같아요. 그러자 시아버지는 숟가락을 잠시 내려놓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거 따지다 보면 애 낳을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다 그렇게 사는 거지. 그 말이 가볍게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동안 말하지 않았던 현실을 조심스럽게 꺼냈습니다. 저희 상황이요. 남편은 아직 학자금 대출도 다 못 갚았고 수입도 넉넉하지 않아요. 생활비는 제가 거의 다 부담하고 있고요. 물론 제가 벌이가 조금 더 있는 편이긴 하지만 그게 곧 넉넉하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 말이 끝나자 시어머니가 한숨을 쉬며 말을 끊고 들어오셨습니다. 아휴, 여자가 그렇게 돈 돈거리면 남자가 얼마나 힘들겠니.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아이부터 가져. 애 낳고 나면 다 달라지는 거야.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여자가 돈을 따지면 안 된다. 아이 낳으면 다 해결된다는 말들이 저를 숨막히게 했습니다. 저는 매달 가계부를 쓰고 매일 은행 앱을 들여다보며 미래를 걱정하고 있는데 그런 제 현실은 공감의 대상이 아니라 질책의 대상이었습니다. 내 인생을 진지하게 설계하고 책임지는 여자가 이 집안에서는 그저 계산기 두드리는 매정한 사람으로 치부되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참담했습니다. 그 식사 자리는 어색하게 흘러갔고 저는 입을 꾹 다문 채 고개만 끄덕이며 자리를 지켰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끊임없이 외치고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 현실을 따지는 게 그렇게 잘못된 일이야? 왜 내 계획적이고 성실한 삶이 이기적인 것으로 보이는 거지? 저는 더는 침묵할 수 없었습니다. 무작정 일단 낳고 보라는 식의 말들이 무책임하게만 느껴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게는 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아버님. 저희는 형님네처럼 부모님께 의지하며 아이를 키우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저희는 우리 두 사람의 능력 안에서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있을 때 아이를 낳고 책임지고 싶어요. 그 말을 듣고 시아버지께서 얼굴을 약간 굳히시더니 곧바로 물으시더군요. 그게 무슨 말이냐? 부모에게 의지한다니. 순간 공간이 잠깐 정적에 잠겼습니다. 저는 망설임 없이 말을 이었습니다. 어머님이 운영하시는 가게에서 나오는 수입이 형님네 생활비에 보태지고 있는 거 사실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형님네 외벌이인데 생활은 넉넉하게 하시고 이번엔 집까지 사주신다고 들었어요. 어머님은 순간 표정이 굳었고 시아버지께서도 말없이 숟가락을 내려놓으셨습니다. 저는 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물론 부모님이 자식 돕는 거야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런 도움 없이 우리 아이는 우리가 키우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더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이 하나 키우는 게 생명 하나 책임지는 일인데 무턱대고 낳을 수는 없잖아요. 시어머니가 조금 흥분하신 듯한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아니 그런데 그게 무슨 소리니? 내가 지금 형님네가 무책임하게 산다고 말하는 거니? 너희는 남보다 더 벌잖아. 애 낳을 여건이 안 된다니 그건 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니? 그 순간 저는 가볍게 숨을 내쉬고 말했어요. 솔직히 아직도 남편이 부모님께 완전히 독립하지 못했다고 생각해요. 그게 제가 제일 걸리는 부분이에요. 시아버지께서 얼굴을 찡그리시며 다시 물으셨습니다. 독립 못했다는 건 또 무슨 말이냐? 저는 조용히 하지만 또렷한 어조로 말씀드렸습니다. 남편이 부모님 가게에서 일주일에 2번씩 가서 일하죠. 돈도 받지 않고요. 그런데 그 가게 수익이 전부 부모님 생활비가 아니라 형님네 생활비로도 가고 있잖아요. 결국은 저희 부부가 우리 시간을 쓰고 우리 노력을 들여서 형님네 가족의 재정에 기여하고 있는 셈이죠. 저는 솔직히 그게 화가 납니다. 참을 수 없더라고요. 제가 말을 마치자마자 어머님이 약간 격앙된 어조로 말하셨어요. 너무 각박하게 생각하지 마라. 너희는 젊고 벌이도 좋잖아. 형님네는 애가 둘이고 외벌이야. 도와줘야지. 저는 더는 물러서지 않겠다고 마음먹고 있었습니다. 그럼 그 도움을 왜 우리 시간이랑 노력을 써서 하냐는 거예요. 형님네 사정은 안타깝지만 그렇다고 우리 삶이 계속 뒤로 밀려야 하나요? 저는 그게 불공평하다고 느끼는 겁니다. 남편은 착하고 다정하고 책임감도 있지만 가정을 위해 노력해야 할 시기에 누나네 사정을 더 먼저 생각해요. 이 문제로 저희가 얼마 전에도 크게 다퉜습니다. 말을 하면서도 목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동안 참고 누르고 있던 감정들이 서서히 밖으로 흘러나왔기 때문이죠. 저는 그저 우리가 우리답게 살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어요. 저는 제 힘으로 살아왔고 결혼 후에도 제 힘으로 우리 가정을 지탱해왔습니다. 아이 문제는 신중하게 결정하고 싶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이해해주세요. 순간 그 자리는 침묵에 잠겼습니다. 시아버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셨고 시어머니는 입술을 꾹 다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도 더 이상 말을 잇지 않았습니다. 이쯤이면 저의 진심이 어느 정도는 전달되었을 거라 믿고 싶었습니다. 제 말을 들은 시부모님은 처음에는 어쩔 줄을 몰라 하시더니 결국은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래도 아들이 부모 일 돕는 걸 그렇게 서운하게 여기면 도리가 아니지 않니? 그 말에 순간 숨이 턱 막히는 느낌이 들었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고 차분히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저도 도리가 뭔지는 압니다. 자식이 부모님을 생각하고 보탬이 되고 싶어하는 마음 이해해요. 그런데 남편은 지금 부모님을 돕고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형님이 남부럽지 않게 돈 쓰는 걸 돕고 있는 셈이에요. 저는 그게 참을 수 없는 겁니다. 제 말은 감정을 억지로 누른 아주 단단하고 명확한 입장이었습니다. 효도라는 이름으로 아내와 함께 보내야 할 시간도 경제적 여유도 모두 뺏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아무리 효도가 중요하다 해도 자기 가족을 우선하지 못한다면 과연 그게 독립된 가정의 가장으로서 자격이 있는 걸까요?
남편이 착한 사람이라는 건 저도 잘 알아요. 그 착함이 이 모든 걸 따지지 않고 오히려 참는 방향으로 흘러간 것도 알고요. 하지만 저는 제 가정이 우선이에요. 저는 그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말을 마치자 시부모님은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치 제가 한 말의 무게가 그 자리의 공기를 눌러버린 것처럼 식탁 위엔 침묵만 감돌았습니다. 어쩌면 그분들도 제 말이 틀리지 않다는 걸 알고 계셨는지도 모릅니다. 다만 지금껏 누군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그 문제를 짚은 적이 없었던 것뿐이겠죠. 식사가 끝나고 돌아오는 길, 조용히 운전대를 잡고 있던 남편이 불쑥 입을 열었습니다. 미안해. 내가 그때 당신 말 다 듣지 않고 화냈던 거 지금 생각해보니 내가 너무했어. 정말 미안해. 그의 목소리는 낮고 조심스러웠지만 진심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가만히 듣고만 있었어요. 그러자 남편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이제는 알겠어. 나도 누나네 도우려고 부모님 가게 나가서 일했던 거, 그게 우리 둘 사이를 얼마나 멀게 했는지. 그 시간에 차라리 다른 아르바이트라도 해서 당신이 혼자 짊어진 생활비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였으면 나았을걸. 나 바뀔게. 그 말을 듣는 순간 너무 많은 말이 떠올랐지만 저는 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그가 변화하려고 하고 있다는 사실 그 자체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더 상처를 들춰내봐야 무슨 소용일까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웃으며 짧게 말했습니다. 고마워. 그 말 한마디면 됐어. 그 이후로 저는 마음을 조금씩 정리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부모님이 저희를 어떻게 생각하든 이제는 너무 신경 쓰지 않기로 했어요. 형님네 집을 사주시든 생활비를 대시든 그건 시부모님과 형님네 문제일 뿐 제 인생의 변수가 아니라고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저는 친정에도 시댁에도 기대지 않기로 했어요. 우리 둘의 힘으로 우리가 낳을 아이를 건강하게 키우고 잘 먹고 잘 살면 그만 아닌가요? 그렇게 마음먹으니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며칠 전엔 남편과 함께 주말 데이트를 했습니다. 영화를 보고 카페에 들러 차를 마시고 해가 질 무렵엔 바람 쐬러 드라이브도 다녀왔습니다. 그런 평범한 하루가 왜 그렇게도 소중하고 벅차게 느껴지던지요. 처음 결혼했을 때 그렸던 우리만의 작은 세계가 이제야 비로소 시작된 것 같았어요. 물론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 없진 않겠죠. 하지만 이제라도 남편이 바뀌고 우리 둘만의 관계에 다시 집중하려는 모습을 보여주니 저는 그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진짜 신혼을 시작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고 우리가 함께 경제력을 더 갖추고 삶을 정돈해 나간다면 머지않아 아이도 낳고 정말 따뜻한 가정을 만들어갈 수 있으리라 믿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지나며 저는 하나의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국 나를 지키는 건 나 자신이고 우리 가정을 지키는 건 우리 부부뿐이라는 것. 그걸 잊지 않고 살아가면 어떤 고난도 불공평도 서운함도 결국은 이겨낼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읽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처럼 참고만 하던 분들에게 작은 용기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